자, 그럼 보자. 브레너 등의 연구와 비교할 때 피얼스 등이 수행한 연구의 차이점과 그 의의를 설명하시오. 연구의 차이점과 의의를 설명하래. CT 스캔은 deliver a dose of는 자, 이 deliver 전달해 a dose는 분량. 자, ionizing radiation은 전리 방사선 분량을 전달한대. To the body part는 몸의 부분에, being scanned는 스캔되는 몸에, 그리고 to nearby는 가까운 조직에. Even at relatively low dose는 심지어 아주 상대적으로 적은 분량에도 자, ionizing radiation 전리 방사선은 can cause 야기시켜 damage를 to genes 유전자에. That may increase 증가시킬 수도 있네. Person's risk of developing cancer는 암을 개발할 자 위험을 증가시키는 유전자에 거기에 damage damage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거죠. Children typically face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직면하네. Higher risk of cancer는 높은 위험, 암의 높은 위험에 아이들은 직면을 해요. From ionizing radiation exposure는 뭔데? 자, 전리 방사선 노출, 노출에, 어? 높은 암의 위험에 직면한대. 자, than do adults는 어른들이 노출되는 것보다 비슷한 dose 분량에. 자, more than a decade ago는 십, 십 년 이상 전에 브레너 and colleague의 브레너와 그의 동료들의 랜드마크는 획기적 보고서는 암시. Radiation 방사능은 방사능 다 dose는 분량, attribute는 탓으로 돌려진다. Pediatric 소아과 CT 촬영. 그것은 뭐야? will would lead to는 초래할 수 있어. Significant는 상당한 수의 과도한 암 사망을 초래할 수 있다. The risk, 리스크는 뭔데? 위험. Estimate 측정. Produced for pediatric CT in the study. 그 연구에서 자, 소아과 CT 촬영 때문에 생산되어진 자, 위험 예측은 <clears throat> were derived from 나와요. 뭘로부터 나오냐? 자, risk projection model은 위험 예측 모델로부터 based on the study 연구에 기초해 있는 survivors는 생존자 연구 atomic bomb 원자탄 in Japan 일본. Many differences 많은 차이는 존재해. Between the CT scan과 그 노출 자 atomic bomb 원자탄 노출 사이는 많은 차이가 존재하겠지. 예를 들면 CT 스캔은 뭔데? 일반적으로 초점이 맞춰지지 특별한 부분만 몸에. 반면에 atomic bomb 노출 원자탄 노출은 영향을 주되 the whole body는 전체 몸에. Investigators는 뭔데? 조사자들은 조사자들은 took these difference.
이 차이를 숙고했대. 조사자들은 이 차이를 자, take into account 숙고하다. 자, 숙고해서 아주 깊숙이, 가능한 한 깊숙이 숙고해서 in, in the model, 모델 만들 때 사용되지는 자, to estimate 씨티 scan risk는 씨티 scan 리스크를 예측하는데 사용되지는 모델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점을 깊숙이 숙고했어. 그러나 were the predictions, 그 예측이 정확할까요? 그런 예측이 자, 자, many medical practitioners는 많은 의료 자, 실행가들, 그러니까 의료 어떤 실천가들, 의사들은 suggested that 자, 제안한다. 뭐라고 제안하냐? The evidence for 뭐야 cancer risk associated 씨티 scan과 관련된 자, 암의 어떤 뭐야 위험 증가, 암의 위험 증거는 was speculation, speculation이다. 추정에 불과하다. 추정. Indeed 사실 no epidemiological, epidemiological은 역학적, epidemiological은 역학적 어떤 그런 스타디 연구도 had been published 발행되어져 본 적이 없어. 어떤 역학적 연구냐? 자, convincingly는 설득적으로 보여줘. increased는 증가된 사고, 암의 위험, 암의 어떤 사건 관련된 associate. 자, low dose radiation은 낮은 양 방사능과 관련된 from medical imaging은 자, 의료 어떤 이미지 촬영 중에, 씨티 촬영 중에 이런 말이야. during childhood, adulthood 어린 시절 혹은 어른 때. 자, 이것과 연관된 암의 어떤 발생, 증가된 발생을 보여주는 역학적 연구는 발행돼 본 적이 없었대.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이 뭔데? 자, 일본권과 비교해서 했는데, 자, 의사들이 잘 안 믿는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now, a study by Pearce and colleague in 자, 랑셋, 랑셋 지역의 피어스와 카, 칼리그 동료들에 의한 연구는 enter the fray, enter the fray는, fray는 소동, 싸움 이런 말이야. 그 싸움에 진입해, 소동 싸움, 소동 싸움, 소동 싸움에 진입해. The author 작가는 investigated 자, 조사를 했어. 자, 뭘 조사를 했니? 자, cohort는 공동 집단. 자, 백칠십팔 만 육천육백사니까 십칠만 팔천육백사 명의 아이들을 조사한 거야. 근데 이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일단 암이 없었어. 그러면서도 underwent 씨티, 씨티 촬영을 받은 거야. Between nineteen eighty-five는 천구백팔십오 년과 이천이는 이천이 년 in various hospital은 여러 병원에서 잉글랜드, 영국, 스코틀랜드, 웨일즈. They estimated 그들은 예측했어. 그들은 뭔데? 자, radiation. Radiation dose는 분량을 individual organ은 각각의 자, 조직에 대한. 그리고 identified 확인해봤어. 그 후에 암이 발생했는지 어쩐지. 뭘 통해서? Via는 통하여 이런 말이야. By via 통하여. Linkage는 연결을 통해서. 어디와 연결? National Health Service Central Registry는 자, 국립건강 뭔데? Central 중앙 등록소. 우리말로 뭔데? 복지부야, 복지부. 예? 복지부의 어떤 기록들. 어? 자, 뭐 뭐 기록이 되겠니? 의료보험 기록들이다. 이런 말이야, registry가. 자, in this study, 이 연구에서 the researchers, 연구자들은 found, 발견해 clear relationship, 분명한 관계가 있구나. between the increasing cancer risk는 암 위험의 증가와 increasing은 자, 증가하는 cumulative는 반복적 분량의 방사능. 그러니까 여러 번 씨티를 촬영한 녀석들은 분명히 암이 걸리더라는 거지. 어, threefold increase는 세 배야. threefold는 세 배 증가. In the risk of brain tumor는 자, 두뇌 종양 위험이 세 배 증가가 appear 나타나. following은 후에. 자, 이 cumulative는 축적적 흡수된 dose 분량 후에 to the head 머리에. 자, fifty to sixty 엠지와이. 이건 엠지와이는 방사능 단위야. 오십에서 육십 엠지와이의 분량에 노출된 후에는 자, 종양 발생이 세 배 올라가. 비슷하게 threefold increase는 세 배 증가, in the risk of leukemia는 백혈병의 세 배 증가도 appear 나타나. About the same dose는 똑같은 분량. 자, bone marrow는 골수, 골수야, 뼈야, 뼈야, 골수. 골수가 어디냐? 부분, 몸의 부분, responsible for는 책임진다. generating 발생시킨 거, blood cell은 뭐야? 피세포를. 바로 골수 지역에 똑같은 분량 오십에서 육십이 방사능량이 뭐야 투여되게 되면 leukemia 발생률, 백혈병 발생률이 세 배 증가처럼 보인다는 거지. 이해가 됐니?
예.
자, 그러면 차이점 그리고 의의를 이야기하라 했죠. 그럼 한번 봐볼까? 자, 차이점과 의의를 이야기를 하라 했으니까 브레너는 소아과 CT 촬영 시 방사능 노출 위험을 일본의 원자탄 생존자에 기초한 위험 노출 자 측정 뭐야 모델로부터 추론을 했지. 그러나 일본의 생존자는 전면 노출이고 소아과 CT 촬영은 부분 노출이라는 차이점이 존재하고 이에 따라서 신뢰도 문제가 발생되고 많은 의사가 추론에 불과하다고 주장해서 신뢰성이 떨어졌다라는 거지. 이런 상황 속에서 피얼스는 CT 촬영과 질병 발생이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걸 증명했어. 증명한 거야. 이 논쟁을 불식시켰어. 그런데 어떻게 불식시켰냐? 그는 이제 암 발생 없이 CT 촬영한 천칠백팔, 천십칠만 팔천육백사 명의 아이들의 의료 기록을 추적하게 돼. 그 결과 누적된 방사능이 오십에서 육십 엠지와이가 되면 뇌종양 발생률이 세 배 증가하고 마찬가지로 골수도 자 누적된 방사능이 오십에서 육십이 되게 되면 자 뭐야 이 백혈병 발발이 세 배 올라간다는 걸 입증하게 돼. 그래서 뭔데? 자, 의료적 어떤 뭔데 의심과 어떤 논쟁을 불식시키게 된다는 거죠. 의는. 이해가 됐어, 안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자, 그렇다.
됐어요.
이해가 안 되대.
돼요.